에프씨 모바일 대비해가지고 또 새로운 선수를 영입을 해왔습니다. 네이선 아케. <laughs> 네이선 아케를 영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메타 되면은 그냥 헤딩 가버리잖아. 어, 헤딩이 가버려요, 여러분들. 이제 헤딩이 거의 안 될 걸 알기 때문에 약간 발밑 원툴로다가 아케랑 지금 티씨를 쓰고 있어요. 나 이것도 샀어. 체흐 팔진도 영입을 했습니다. 어, 체흐 팔진. 근본 아닙니까, 여러분들? 체흐 근본이잖아. 팔진도 간지나고, 어, 헤드기어 딱 차고 있고. 이백억대 스트라이커 추천이요? 지금, 근데 이게 지금 뭔가 여러분들 진짜 내가 뭔가 선수 추천하기가 애매한 게, 아니 에프씨 모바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제가 막 추천해 드릴 수가 없어요, 뭔가 좀. 근데 지금 딱 에프씨 모바일이 만약에 그대로 나온다는 가정이면은 이백억으로 격수 산다? 그러면은 저는 요거 케인 괜찮을 것 같고, 어, 포를란, 포를란 괜찮을 것 같고, 차범근 형님도 좋을 것 같고, 뭐 레반도프스키 이 정도? 어, 양발 선수가 진짜 메리트가 되게 커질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뭐 에프씨 모바일이 아니라고 해도, 아니 에프씨 모바일을 감안을 안 해도 괜찮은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레반이랑 포를란 요 두 선수? 뭔가 케인은 좀 무겁고 차범근 형님 피지컬이 좀 안 나와서 키가 좀 작은 편이어가지고 저는 포를란 아니면 레반도프스키 추천드립니다. 현재 메타로 백삼십억 센백이요. 이번에 저는 에프씨 모바일을 그, 저는 에프디티만 해봐가지고 에프디티 갔다 온 입장에서 센터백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제 키는 별로 안 중요하죠. 그렇게 키는 안 중요해요. 저는 약간 역동작 없고 빠릿빠릿하고 몸 단단한 애들, 뭐 살리바, 네스타는 좀 민벨이 낮지. 어, 네스타랑 디아스는 민벨이 낮은 편이어서, 아니면 말디니 이런 거, 이런 거 좋지. 말디니, 말디니 괜찮을 것 같고, 캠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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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캠벨 에바다. 캠벨은 에바예요. 쓰면 안 돼요. 루시오 좋을 것 같아. 루시오 좋아. 루시오, 루시오 좋고, 김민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루시오, 김민재, 레들리킹 요 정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진짜. 여러분들 나 이거 이거 사는 건 에바죠, 여러분들. 이거 이적시장에 있던데. 리제 칠진은 에바지. 이거 어제 얼마 전부터 계속 이적시장에 떠있더라고. 이거 사는 건 에바죠, 여러분들. 수비수부여서 좀 그렇긴 하네. 뭐 글래디에이터나 이런 거 있으면 좋았을 텐데. 케이스, 야 거의 뭐 근데 굴리트다 얘는. 쓰다가 바로 팔 거잖아. 야 이건 안 팔려. <laughs> 이거 나 지금 일주일 동안 보고 있어. 일주일 동안 보고 있는데 아무도 안 사 진짜. 아니면은 콜 육진도 매물이 없네. 아 뭔가 좀 사고 싶어. 뭔가 돈이 있으니까 좀 뭔가 소비를 하고 싶은데. 와, 이 오진은 칠십, 팔십억인데 육진은 비싸다. 제대로 육진은 삼백억이나 하네. 아니면 야 은쿤쿠? 은쿤쿠 여러분들 좋지 않을까요? 에프씨 모바일 되면은 얘 은근 좋을 수도. 아 레인보우는 개쌉쓰레기인데. 맞아요. 카르발류도 지금 제가 살라고 지금 계속 각 보고 있거든요. 이것도 매물이 없어. 나 이거 칠진도 걸어놨었는데 인기가 많어, 카르발류가. 이게 그 너무 비싸요. 육진이 너무 비싸. 삼백칠십팔억이야. 이거 귀속이야. 이거 원래 내가 처음 살라고 마음 먹었던 게 이백, 이백팔십억? 한 구십억? 아니 삼백억 아, 되기 전이었는데 이렇게 올라버렸는데 사는 거는 마음이 아프잖아, 이거는. 지놀라 구진 팔아드릴까요? 아, 여기 올려보세요 한번. 어, 올려보세요 한번. 야, 이건 있었는데 파-, 올려놔도 못 사겠다. 삼천억이어가지고. 예, 지놀라 구진 좋겠네요. 있으셔가지고. 오!
아, 잠깐만. 아, 지놀라. 아, 근데 지놀라. 아, 야, 사실 이것도 매물 계속 봤거든, 얼마 전에. 근데 없어져가지고 포기했는데. 아, 지놀라 팔진이 있네. 아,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그 에프씨 모바일 가면은 지놀라 안 좋아지겠죠? 아, 솔직히 안 좋지 않을까? 아, 나도 솔직히 마렵긴 하다. 아니, 개싸게 올라왔어. 삼백구십오억이면 진짜 개싼 거야. 아, <laughs> 잠깐만, 진짜 살까? 에프씨 사전 체험에서 했을 때 공미 체감은 나쁘지 않겠다. 공미가 체감이 짤패인데, 짤패가 좋았어? 드리블이랑, 드리블 올라가잖아. 얘는 드리블, 볼 컨트롤 올라가네? 아, 유가 뽑고 다시 팔아? 아, 진짜 사봐? 야, 가격 내렸다. 사백억으로. 아, 아닌가? 올린 건가?
박신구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이 사람 올렸네, 가격. 삼팔칠. 한, 하한에 주면은 산다. 이 사람 지금 보고 있거든? 방송 보고 있는 사람인가? 삼팔칠이면은 산다. 지놀라 팔진 한번 삼팔칠이면 사본다. 삼팔칠. 팔진에는 약간 invisible something이 있잖아. 어, 하, 하한에 이 사람 지금 방송 보고 있다. 삼백구십오억이었는데 사백억으로 올렸다, 이거. 삼팔칠이면 삽니다. 아니면 저 이거 그냥 안 사고 첼시 딴 거 사러 갈 거예요. 어, 나 솔직히 나도 이거 사고 싶은데 잘 안 나오더라고, 이 지놀라는. 어, 아, 씨. <laughs> 아, 아, 잠깐만. 아, 잠깐, 사줬어. 잠깐만, 야. 아, 죽겠다. 잠깐, 사줬다. 야, 진짜 준다고 하하네? 오케이, 지놀라 팔진! 여러분, 지놀라 팔진! 나이스! 어, 양발인 거, 그래. 양발인 거 좋잖아. 지다리 한번 해보자. 어, 지다리 한번 보자. 그래. 어, 유튜브가, 어, 유튜브가 좋았다. 수비, 세우신코보다 높다. 이야, 지놀라 팔진. 그래, 야, 이렇게 된, 야, 이렇게 된 거 써보자. 그래. 이렇게 된 거 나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 지놀라 팔진. 진짜 여러분들 제가, 어, 진짜 써보고 싶었던 카드 중 하나예요. 제가 이거 약간 내 드림, 약간 드림카 같은 드림 선수 중 하나였는데, 야, 오, 야, 오버롤 백팔십삼 찍히네. <laughs> 와, 나도 지놀라 팔진 오너? 내 팀에 팔진이 둘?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네 개 까면 되겠네요. 요거, 요거, 요거. 이제 요게 백십이에서 그 백이십육 육진이 뜨는 팩이거든요. 난 여기서 오늘 깠는데 사실 백이, 백십이짜리 육진이 다 뜨긴 했어. 하나씩 까볼게요. 그냥 뭐 올가게 하는 거 약간 노잼이니까 하나씩 까볼게요. 여기서 이제 백십팔짜리 뜨면은 교환까지 달라고 하셨습니다. 일단은 에이치오엘 선수 팩 이 이거부터. 거의 근데 이거는 뭐 사울팩 이런 거 아닌가?
김치지 치즈버거님 구독 감사합니다.
프랑스. 아, 파이트다. 나 이거 진짜 국기만 봐도 알 것 같아. 아, 이거 봐봐. 파이트, 아, 사울, 뭐 이런 거밖에 안 떠, 진짜. 항상 이 팩은 뭐 좋은 거 뜨는 걸 못 봤어. 파이트 일단 나왔고요. 교환 가자, 일단. 교환해서 그래 좋은 거 띄면 되지 뭐. 자, 형님 이거 교환해서 제가 좋은 거 맛있는 거 띄워드리겠습니다. 팔억, 보통 여기서 파, 아, 잠깐만, 팔억이 많이 뜨긴 하거든? 팔억이 많이 뜨는데, 아, 여기서 한, 뭐, 한 십억 정도? 십억 정도 뜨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십억 정도? 자, 십억 들어갑니다. 팔 점 오억도 이득이요. 그렇긴 한데, 십억 드릴게요. 열렸다고? 토츠. 이탈리아. 이, 엘엠. 이 그리포인데? 잠깐만, 이게 얼마지? 백십팔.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런 식으로 손해를 못 자. 잠깐만. 네, 죄송합니다. 선수 뜰 확률이 십 퍼센트일 텐데? 와, 나도 이건 진짜 예상 못했다. 와. 한번 계획해보겠습니다, 다시. 교환으로 떡상 가보자. 자, 일단 첫 번째. 거의 팔억 오천이 뜨는데, 아까, 어? 나도 선수! 어? 좋아, 좋아. 뭐야? 누구야? 스페인! 잠깐만. 에이치오엘? 레프트백. 아. 아, 야발. <laughs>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오! 나이스, 복구! <laughs> 십삼억! 야, 십삼억 떴는데? 잠깐만, 십삼억이면은, 아, 그, 그래도 손해인데? 아니, 그래도 손해잖아. 아까 때문에 그래도 손해인데? 한 번, 한 번 더. 마지막. 오, 십, 어, 잘 뜬다, 근데? 팔억 오천이 안 뜨는데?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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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